안녕하세요, 림호입니다. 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또 저번 시간에 이어서 RKF 시리즈 제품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짠! 가면라이더 그리스 블리자드. 네, 가면라이더 그리스가 극중에서 죽기 전에 막판에 변신을 했던 바로 블리자드인데, 아, 저는 이 제품이 나오기를 정말 손꼽아 기다렸어요. 이 컬러링 때문에 너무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특히 이 왼팔, 왼팔이 로봇팔로 되어 있는 게 엄청나게 매력적이어가지고 정말 갖고 싶었습니다. 윗면은 이렇게 빨간 눈이 번쩍 끼고 있고, 측면 진짜 디자인이 잘 나온 것 같아요. 뒷면에는 지오만 이렇게 있고 빌드, 크로즈, 그리스, 크로즈 마그마 이렇게 있습니다. 크로즈 마그마는 제가 이거를 일본에서 직접 사왔는데 그때는 아직 발매를 하지 않아가지고 따로 구매를 하지 못했습니다. 동시에 발매 좀 하지 하필 따로따로 발매를 해가지고 아, 타이밍이 좀 안 좋았어요. 일주일만 더 늦게 갔어도 구매를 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속박스는 역시 지오랑 똑같으니까 지오 리뷰를 참고해주시고,
림호의 tokusatsu.
일단 그리스 블리자드 크, 색감 보세요. 자, 이거랑 손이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근데 특이한 게 둘 다 오른손이에요. 왼손이 여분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왼손이 이렇게 로봇팔이기 때문이죠. 굳이 왼손을 교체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게 이 빌드의 드라이버가 하나가 들어가 있고 이 블리자드 변신기 요 녀석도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단 이거는 무기 형태예요. 주먹에 쥐고 싸울 수 있게. 그래서 이 무기를 쥐는 손에다가 요거를 끼울 수가 있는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구멍 있죠? 이 손에도 돌기가 있어요. 이 손 안에 있는 돌기에다가 맞춰서 딱 끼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주 잘 딱 맞죠? 요거는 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스 블리자드 진짜 색감이 너무너무 잘 나왔죠? 여기 옆면에 로봇 프린팅 잘 나와있고 삼바카라스의 무늬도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게 문신처럼 들어가 있는 거 보고 진짜 감동이었어요. 부하들을 문신해 놓은 느낌이랄까? 좀 아쉬운 점은 이전에 나온 그리스는 클리어 파츠로 돼 있었는데 얘는 클리어가 아닙니다. 그 점이 조금 아쉽네요. 가슴도 이전에는 클리어였는데 얘는 클리어가 아니죠. 조형은 똑같은 것 같아요. 그 외에는 전부 만족스럽습니다. 이 유광의 블루가 진짜 색감이 멋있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드라이버는 이렇게 검은 데다가 여기만 실버로 도색이 되어 있고 뒷모습은 죄다 팔았습니다. 아, 좀 검은색으로 좀 해주지. 이런 데는 특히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근데 차라리 잘 된 게 이렇게 파란색으로 사출을 해야지 검은색만 칠하면 되는데, 검은색으로 사출됐을 때 이 파란색으로 칠하기는 되게 힘들거든요. 약간 도색이 가능한 사람들은 그냥 검은색만 칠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 점에서는 조금 괜찮은 듯. 특이점은 음, 뭐 일단 어깨가 이렇게 가동을 합니다. 딱히 극중에서도 가동하는 일이 없었기 때문에 가동할 필요는 전혀 없고, 손을 보면은 주먹이 이렇게 가동을 합니다. 그리고 더 신기한 거는 이게 따로따로 가동을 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도 이런 식 따로따로 가동을 하기 때문에 아, 이거 보고 되게 감동이었어요. 설마 이렇게 가동이 되게 해줄 줄이야. 이게 이천 엔대 제품이었는데 저는 천구백팔십 엔에 샀습니다. 기본적으로 손은 이렇게 주먹손이 되어 있고 편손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편손으로 바꾸면은 약간 그 그리스의 느낌이 조금 더 살아나는 느낌이죠. 편손도 엄청 유광 반질반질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 무기를 든 손을 껴줄 건데 그 전에 먼저 이 빌드 드라이버부터 먼저 바꿔볼게요. 이거는 이렇게 잡아서 빼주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조인트가 드러났죠? 블리자드 변신기 이게 빠진 버전의 빌드 드라이버를 이렇게 딱 끼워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손을 꼽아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주먹이 구현이 되죠. 극 중에서는 이 기술을 딱 한 번 썼었던 것 같아요. 이걸 손에 쥐고 쾅쾅 때리는 걸 진짜 멋있네요. 마지막에 온 힘을 다해가지고 싸우는 게 진짜 멋있었던 캐릭터입니다. 에스에이치에프로도 이게 나오는 것 같던데, 아, 저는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만족을 합니다. 에스에이치에프는 물론 더 좋겠죠. 진짜 얼음인데 뜨거운 느낌인 캐릭터는 이 캐릭터밖에 없을 것 같아요. 엄청나게 얼음이지만 뜨거운 느낌. 눈이 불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이전의 그리스랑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림호의 tokusatsu.
자, 갖고 왔습니다. 아, 안타까운 소식이 하나 있는데, 제가 이걸 리뷰를 하려고 책상에 올려놨다가 리뷰를 하면서 책상이 살짝 흔들려가지고 얘가 자빠져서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여기가 깨지더라고요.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에 금가 있는 부분들이 보일 겁니다. 왼쪽도 좀 금가 있고요. 그거를 다 무수지 접착제로 붙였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가동도 되기는 하는데 여기 뒤에도 보시면은 다 끊어진 부분들 보이시죠? <laughs> 마음이 아파요. 이거 되게 좋아하는 캐릭터인데 아, 이렇게 깨지다니. 다행히도 지금 가동해보니까 딱히 다시 떨어지거나 하진 않네요. 대신 무리하게는 움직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또 아마 떨어뜨리면은 다시 깨질 것 같아요. 조심조심 리뷰를 해봐야겠습니다. 이 제품을 사게 되면은 추락에 정말 주의하세요. 진짜 이 팔 부분이 깨지기 정말 쉽게 돼 있어요. 자, 둘의 비교를 해보자면은 일단 머리 조형 같은 거는 똑같은 것 같은데 얘는 클리어로 해주고 얘는 불투명이고, 차이점이 있다면은 얘는 한 번에 사출된 것 같아요. 얘는 파츠가 좀 나눠져서 사출됐거든요. 여기 머리 옆면의 이음새들을 보니까 뭐 접착한 게 아니라 한 번에 사출된 그런 흔적이 있었습니다. 이 가슴 파츠도 얘는 클리어고 얘는 불투명이죠. 뭐 블루로 뽑다 보니까 클리어를 할 수 없다는 거 이해는 합니다. 그래도 뭔가 블루 클리어로 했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변신기가 다른 게 보이죠. 이 스크래치 드라이버 그리고 빌드 드라이버. 그 외에도 디자인이 똑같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이런데 보니까 빌드의 그 디자인입니다. 이게 요런데 보면은 허벅지 같은 데가 다르죠. 이 신발만 봐도 디자인이 다른 게 이쪽이 빌드 쪽 디자인인데 빌드 드라이버를 썼기 때문에 디자인이 이렇게 온 것 같습니다. 팔 쪽도 자세히 보면은 얘는 빌드 쪽 디자인입니다. 어깨 장갑이랑 가슴 장갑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렇게 쉽게 눈치 못 챈 것 같아요.
림호의 tokusatsu.
자, 이걸 리뷰할 때 좀 안타까운 일이 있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복구를 했으니까 다행이고, 역시 간단한 제품이다 보니까 리뷰는 빠르게 끝이 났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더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제가 혹여라도 잘못 말한 부분들이 있으면은 아래에다가 지적을 해주세요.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모든 걸 백 퍼센트 완벽하게 기억할 수는 없어요. 제가 막 자료를 뽑아놓고 보면서 리뷰하는 것도 아니라 기억에 의존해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용어 같은 게 좀 생각이 안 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 구독하기 꼭 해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그리고 에스엔에스 많이 봐주시고 제가 열심히 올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림호 였습니다. 감사합니다.